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칠월 십육일 목요일 운세 시간이고요. 달력을 보았더니 오늘이 또 오월 이십육일로 이제 음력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초복이라고 적혀 있던데, 그래서 오늘은 좀 여러분들이 기력을 회복하면서 여름을 좀 더 잘 나기 위한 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초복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대부분 삼계탕 많이 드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어머님과 이제 한 번씩 만나거나 하면 초복 때마다 이제 삼계탕을 한 번씩 먹고 뭐 갈비탕을 먹던지 이렇게 좀 보신을 하는 편인데, 여러분들 역시도 좀 여름 나기를 위해서, 이번 여름 생각보다 덥지는 않긴 한데 그래도 또 기분 내는 게 있잖아요. 그렇기 위해서라도 좀 복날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칠월 십육일 목요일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일 번 분들, 이 번, 삼 번, 사 번. 자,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해 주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어떻게 될까, 어떤 하루가 될까, 마음이 끌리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 번 분들. 자, 일 번 분들은 식스 펜타클 카드가 떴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금전적으로 소모를 조금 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내 지갑에서 어떻게 보면 불필요하게 필요하지 않는 물건들을 사게 되거나 필요하지 않는 음식들을 또 먹게 되거나 내가 굳이 사지 않아도 되는 자리에서 금전을 소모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따라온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내가 금전을 쓴다라면 그게 어떻게 보면 나에게 이득이 되는 금전의 소모가 아닌 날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전을 조금 절제하는 감정이 어느 정도 필요할 것 같고요. 거지들에게 돈을 나눠주고 있는 모습을 보시다시피도 조금 봉사하게 되는 날입니다. 남들을 위하게 되는 날이고 마음을 쓰게 되면서 돈까지도 쓰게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마음을 쓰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갑을 여는 것은 좋지만 어느 정도 그것에 대해서 기준이 있어야 되고 절제력이 있어야 되는 날이다. 이 카드 자체도 쓰고 나서 뭔가 후회하지 않을, 그리고 받을 생각하지 말고 써라 라고 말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쓰는 것만큼 뭔가 효율적으로 가성비적으로 돈을 쓰진 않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분들.
자, 이번 분들은 킹 펜타클 카드가 떴습니다. 자, 킹 펜타클 같은 경우도 금전을 조금 욕심쟁이처럼 내가 돈을 가지고 싶어 하는 것만큼 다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적으로든지 취업적으로 여러분들이 오늘 받아야 되는 돈이 있는 그러한 일들 또한 전체적으로 다 내가 원하는 대로 잘 풀려지는 날이다라고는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옷을 입은 검은 옷에 조금 집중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나의 속내, 어떻게 보면 오늘 좀 거짓말을 하게 되기도 하고요. 나의 이득을 챙기기 위해서 남을 좀 속이게 되는 일들도 따라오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는 선의의 거짓말이 될 수도 있겠지만 상대방은 여러분들에게 뭔가 실망하고 섭섭한 일들을 느낄 수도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의 이득을 철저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들과는 조금 멀어지거나 다투게 되거나 조금 거리를 두게 되는 일들이 생길 수가 있다. 그렇지만 내가 원하는 것들은 어느 정도 내가 다 쥐어잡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무 과한 욕심을 부린다라면 이것이 사람들과의 교류에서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도 좋지 않는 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 오늘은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조금은 집중을 해야 되겠고, 나의 속내도 어떻게 보면 너무 감추고 거짓말하고 둘러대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조금 솔직하고 직설적으로 발언하는 그런 마음들도, 그러한 언행도 어느 정도 필요한 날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가 아랫사람을 너무 막 다루게 된다든지 주변 사람들에게 막말을 하게 되는 경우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아랫사람을 좋은 말로써 다스리는 그러한 자세도 여러분들에게 요구가 되겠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분들. 자, 삼 번 분들은 페이지 컵이 떴습니다. 자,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호기심을 가지게 되기도 하고요. 감정적으로의 낭비가 조금 많은 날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호기심을 가지고 대화를 나눔으로 인해서 오늘은 사람들과의 관계가 아주 원활할 수가 있는 날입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의 능력 덕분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사람들에게 잘 대해주는데 사람들 역시도 여러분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질문도 많이 해주고 여러분들은 그것에 따라서 답변도 많이 해줌으로 인해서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들과 오늘 보내게 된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오늘 좋은 쪽으로든 안 좋은 쪽으로든 사람들과 많이 부딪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감정적으로 피로함을 느끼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면접적으로든지 여러분들이 사람 대 사람으로서 결과를 얻어야 되는 이런 과정 속에서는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머릿속에 있는 주전자에서 물이 떨어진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물고기가 있다. 이런 것들을 보시다시피도 여러분들의 감정 소모, 그리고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들, 어, 약속도 없다가 생길 수가 있는 날이고, 여러분들은 사람들을 만나거나 이런 것들 대하는 것들이 좀 귀찮아질 수도 있는 날입니다.
회사에도 치이고 뭐 밖에서도 치이고 그런데 안에서도 치이게 되는 그러한 일이 생길 수는 있는데, 오늘 약속이 생긴다라면 그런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 속에 있는 감정들을 조금 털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들어오는 약속들은 굳이 거절하기보다는 한번 나가보셔서 나의 속 얘기를 조금 할 수 있는 그런 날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 번 분들. 자, 사 번 분들은 쓰리 펜타클 카드가 떴습니다. 이 카드 같은 경우는 금전을 아주 잘 저축할 수 있는 카드이고요. 금전이 새어나가는 모양처럼 나오기 때문에 제가 한 번씩은 금전의 소모가 따라오는 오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금전이 빠져나가더라도 여러분들에게는 남아있는 금전이 좀 더 많을 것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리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내가 금전을 안정적으로 구축할 수 있는 날이고요. 금전을 제하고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사람들과의 관계 자체가 나에게 좀 돈이 되는 사람들이 많이 따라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엇인가 제안을 하는 사람들, 기획을 하는 사람들, 그리고 마케팅, 그리고 스카우트, 뭔가 사업, 장사적으로도 손님도 많이 들어오고 뭐 사업처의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오늘 좀 돈이 잘 풀려나가는 그런 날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돈적으로 계약을 하게 되는 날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뭔가 손을 놓고 띵가띵가 노는 하루가 아니라 계속적으로 일을 이행함으로 인해서 돈이 좀 더 들어오게 되는, 그래서 돈의 복이 조금 있는 날인데 그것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능력이 또 인정받게 되는 날이기도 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열심히 하는 것들이 인정받음으로 인해서 돈이 들어오고 그게 구축이 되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라도 뭐 건설 쪽에 일하시는 분들, 뭔가 건물을 짓거나 뭐 기획을 하거나 설계를 하거나 좀 현장 기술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그리고 전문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오늘 하루 일수가 아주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도 많은데 그게 또 돈이 되는 일이기도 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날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분들. 자, 오 번 분들은 나이트컵이 떴습니다. 오늘 제안이나 기회들이 들어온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들 역시도 조금 외출을 하면서 약속을 먼저 만들어내기도 하는 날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없던 약속이 생기기도 하고 원래 약속이 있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약속을 잡아가지고 거기서도 좋은 기회를 잡을 수도 있는 자리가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만나는 자리는 오늘 나가보시는 게 좋겠고요. 뭐 술을 한잔 하든지 커피를 한잔 하든지 사람들과의 얘기 속에서 여러분들은 기회를 얻어내고 좋은 제안을 받아낼 수가 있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가만히 있거나 뭔가 홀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사람들과 함께 움직이시는 것이 좋겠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할까 말까라는 고민이 들었을 때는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이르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조금 빠르게 빠릿빠릿하게 오늘은 움직이는 그런 날이 될 거다. 그리고 그런 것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들보다 한 발짝 좀 더 빨리 움직이게 되는 날이기도 하고요. 그런 것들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기회도 조금 빨리 잡게 될 수가 있는 날이다. 그래서 기회와 제안, 열려있는 그런 자리들이 나에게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연애적으로도 여러분들이 남자운, 어떻게 보면 여자운, 이성에 대한 운들이 오늘은 조금 따라온다. 그래서 이성에게 연락이 오는 날이기도 하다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오늘 가만히 있으시기보다는 약속이 생겨서 나가게 되시는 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뭔가 사람들과 만나고 대화를 하고 뭐 돈도 쓰고 이렇게 좀 아울러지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런 와중에도 뭐 이런 카드 같은 경우는 말을 조금 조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나머지 분들은 내 것을 조금 잘 챙기는 자세가 어느 정도 또 필요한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내 속내를 잘 터놓는 그런 날이 되시는 게 좋겠다라고도 보여지는 날이고요. 오늘 나에게 들어오는 연락들이나 이런 전화들을 피하시기보다는 맞닥뜨림으로 인해서 좋은 기회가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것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I feel safe in your arms. Wanna stay with your heart.